블랙티 버블티, 초코 버블티, 쑥 버블티. 사 먹지 마세요. 만들어 드세요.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권미진입니다. 오늘 만들 요리는요, 버블티예요. 버블티. 저희 엄마가 버블티를 그렇게 좋아하세요. 어느 정도냐면 저희 오빠는 엄마를 만날 때마다 공차를 사가지고 갖다 주거든요. 근데 그게 칼로리가 어마어마하긴 하잖아요. 그래서 걱정이 되더라고요. 아, 버블티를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없을까 하는데 라이스 페이퍼를 가지고 내가 옛날에 이걸로 인절미 떡을 만들어가지고 소개한 적이 있어요. 버블티는? 그래, 식감 비슷하겠네 해서 만들게 된 요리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 아직 엄마한테 한 번도 안 만들어줬다는 거. <laughs> 꿀! 꿀이 필요해요. 그래도 그건 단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 뭐를 넣을까 이러다가 그래, 꿀은 또 건강에도 좋잖아 이러면서 그럼 당이 떨어져가지고 아, 좋다. 라이스페이퍼를 물에 적셔요. 얼마나 쉽냐면 이 너무 할 게 없어가지고 미안할 정도네. 이거를요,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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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촘촘하게. 왜냐면 안에가 꽉 차 있는 것처럼 하려면 이걸 동그랗게 말아야 되더라고. 느낌 아, 알겠죠? 어떻게 버블티 느낌이 나는지. 아, 그리고 다이어트 신경 쓸 것 같아서 저 현미 라이스페이퍼로 준비했답니다. 이거를 가위로 잘라주세요. 꿀에다가 요렇게. 타피오카 펄이야 이게. 먹잖아요? 일부러 내는 소리가 아니고 제 이와 이 사이에 이 라이스페이퍼 펄이 춤추는 소리랍니다. 에이에스엠알. <laughs> 다진한 거. 꿀에 재워주세요. 기대 안 하죠? 이거?
네, 크기는
그냥 타피오카 펄 사 먹는 게 나으려나?
가격 차이는 어떻게 될까요? 펄을 사 먹는 게 쌀까요? 라이스 페이퍼를 사 먹는 게 쌀까요?
펄 한 봉지만 안 팔고 되게 여러 대량으로 파니까 저희 라이스페이퍼 집에 먹다가 남은 거 분명히 있을 거예요. 분명히. 아니면 저 외식할 때 라이스페이퍼 집 가가지고 한 쌈 덜 먹고 주머니에 살짝 가지고 와가지고 만들어 먹으면 되지. 아니면 저 주소 알려주면 제 우리 집에 많으니까 보내줄게요. 댓글로 주소 남겨드리면 보내드릴게요. 제가 라이스페이퍼 열 장씩. 더 쫀쫀함 그런 걸 위해서 요거 당충전. 요걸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만 돌릴게요. 오늘은 세 가지 맛을 만들 건데요. 이거 차가운 우유인데 괜히 있어 보이려고 여기에 따른 거잖아요. 두 개를 일단 우려볼게요. 여기 미리 넣어놓을 걸. 한쪽에는 초코 백 퍼센트 가루예요. 초코 버블티를 만들고 따뜻한 버전으로 먹을 걸 그랬나? 여기에는 쑥가루를, 이거 쑥 백 퍼센트. 그 진하기는 스스로 조절해주세요. 이, 너무 차가워. 밖에 좀 내놓을 걸, 우유. <laughs> 나 왜 여기 넣어놓고 안 데웠을까? 있는 척만 하고 싶었나 봐, 괜히. 넌 좀 빨리 좀 우러날래? <laughs> 환장하건. 아, 이게 되게 지저분해 보이네. 어우, 너무 진하네? 쑥떡을 먹는 느낌이야. 우유를 더 타야겠다. 자, 그럼 소맥 버블티를 만들겠습니다. 이 버블을 조금씩 배분해서 넣을게요. 자, 버블티를 조금씩 넣겠습니다.
막상 컵의 크기가 그렇게 커진 것 같진 않아요.
어, 없어. 오빠 컵 좀 사줘! 어, 그게 그거네? 여기다 그냥 생우유를 더 부을게요. 아, 나 아까 잘했는데. 쑥 버블티 라떼 완성! 자, 이제 초코. 이건 솔직히 진해도 맛있는 거 아니야? 어, 백 퍼센트라 너무 진하네. 그 다음 홍차. 홍차가 잘 우러나라고 좀 누를게요. 몰라, 안 늘어나네 진짜.
걔는 안 넣어도 되지 않을까요?
아, 얘는 안, 안 넣으려고 했어요. 완성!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아, 근데 저희 집에 버블티 빨대가 없거든요. 그거 퍼먹어야 돼. 자, 한번 한 잔 드셔보세요. 무슨 라떼 드셔보실래요? 초코라떼? 초코 좋아하세요?
뭐 드셔보세요.
무슨 티 라떼 먹어볼래요? 다음에 저기 엄마 공차 사줄 때 오빠 빨대 다섯 개만 더 갖다 줘. 이거 쑥 라떼 드셔보세요. 예.
드셔보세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왜 이렇게 다들 꺼리고 그래? 얼마나 맛있다고. 자, 블랙티 버블티, 초코 버블티, 쑥 버블티. 사 먹지 마세요. 만들어 드세요. 어머, 어머.
음. 생각보다 반응이 안 좋으시네요. 아, 초코로 해볼까?
설탕 좀 넣어줘.
아니, 아니 잠깐만. 다시 한번 먹어볼게. 설탕을 조금 넣으면 될 것 같아.
아, 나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어.
아니 맛있어, 맛있어. 이게 맛있는데.
저는 추천해요. 저는 진짜 추천해요.